네, 이번 시간에는 루비의 자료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자료형이라는 말이 사실 처음에 무슨 말인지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정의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자료형이라는 말의 의미는 이제 여러 종류의 데이터를 식별하는 분류다라고 이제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컴퓨터는 이제 여러 종류의 데이터를 가지고 가공을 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게 돼요. 예를 들어서 뭐 가- 하다못해 가위바위보 게임을 해도 내가 주먹을 낼 거다라고 하면은 주먹이라는 데이터를 컴퓨터한테 집어 넣어 줘야 되고, 그러면은 내가 이겼는지 졌는지에 대해서 컴퓨터가 나한테 알려주게 알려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주먹인지 가위인지 보자기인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종류의 데이터들 중에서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은 알아볼 겁니다. 네, 근데 사실 루비에서는 자료형이라는 말, 자료가, 사- 자료형이라는 말이 사실상 없다고 볼 수 있는 게, 어, 루비는 그런 구분이 없대요. 그러니까, 어, C 언어나 자바라는 어떤 다른 언어들에는 원시 자료형이라는 게 있지만, 어, 루비라는 언어에는 실제로 존재를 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 단어를 쓸지 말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좀 더 받아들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자료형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이번 시간에는 그냥 간단하게 여러 종류의 데이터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럼 이제 여러 종류의 데이터에는 대표적으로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오늘은 이제 대표적으로 숫자, 문자열, 배열, Hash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숫자하고 문자열은 그냥 보기만 해도 뭔지 약간 살짝 감이 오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배열하고 hash는 도대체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숫자하고 문자열 먼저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이제 컴퓨터는 이제 우리가 키보드 상에서 이제 숫자 이를 쓰면은 그냥 컴퓨터도 그거를 숫자 이로 받아들입니다. 네, 그래서 그냥 숫자는 아무것도 쓰지 않고 그냥 숫자를 그대로 쓰시면은 컴퓨터는 그거를 보고 아, 이게 숫자구나 라고 인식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숫자는 사실 별로 이렇게 설명을 할 게 별로 없고요. 그리고 이제 문자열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우리들이 컴퓨터한테 어떤 이런 이런 문자를 이제 화면에 띄워줘 라고 어떨 때 명령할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 쓰는 게 이제 문자열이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문자열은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보면은 이제 따옴표를 하나 이렇게 두 개를 써가지고 그 안에다가 문자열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따옴표를 이렇게 닫혀 있으면 컴퓨터가 이걸 읽고 아, 얘는 문자열이구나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쌍따옴표를 써서 이제 쌍따옴표로 이제 문자들을 감싸도 컴퓨터는 이거를 문자열로 인식을 하게 돼요. 네. 그래서 따옴표를 쓰든 쌍따옴표를 쓰든 사실 별 상관은 없습니다. 네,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따옴표로 이제 컴퓨터는 이게 문자인지 아닌지 구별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실 준비를 하다 보니까 어, 두 가지 종류의 정도의 이제 데이터 종류를 더 설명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아무것도 없다라는 의미를 담는 데이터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nil, 그래서 nil이라는 값을 갚습니다. 네, 값이 없다는 의미를 표현하는 거예요. nil이라는 것이. 그래서 이제 우리들이 숫자를 쓸 때도 영이라는 숫자를 쓰잖아요. 근데 이제 뭐 물건을 셀 때, 뭐 땅콩을 셀 때는 사실 영이라는 숫자가 처음엔 필요가 없었겠죠? 십보다 더 작은 수를 셀 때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영이 필요 없으니까 영이라는 숫자가 아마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컴퓨터 언어도 마찬가지로 이제 nil이라는 요거의 존재가 사실은 필요가 없, 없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제 우리들이 여러 상황을 겪어보니까 아무것도 없다라는 의미를 담는 어떤 어떤 그 데이터 종류가 필요하구나라고 인식을 하게 돼서 nil이라는 이런 아무것도 없다는 의미의 데이터 종류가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nil이라는 것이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참 거짓의 의미. 그래서 참 거짓을 영어로 하면 true, false예요. 그래서 이제 영어로 true라고 그냥 이렇게 쓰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참이구나 라고 컴퓨터가 인식을 하고 false라고 쓰게 되시면 이것이 거짓이구나 라고 인식을 해요. 그래서 이제 컴퓨터는 영과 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잖아요, 흔히. 그래서 그 영과 일을 이제 어떻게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참과 거짓으로만 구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true와 false 이렇게 참 거짓을 의미를 가져, 가지는 이런 데이터 종류가 존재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요것들은 이제 지금부터 계속 설명한 것들은 사실 계속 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것들을 이제 한번 듣고 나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다 적어주시던지. 네, 아마 근데 금방 외울 거예요. 계속 써서. 네, 그럼 그 다음으로 넘어가죠. 다음으로는 이제 아까 약간 생소한 이제 배열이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배열이라는 거는 이제 사전적 정의는 이제 번호와 번호에 대응하는 데이터들로 이루어진 자료 구조라고 하는데 이게 뭔 소리냐? 그냥 간단하게 어, 우리들이 수학 시간에 배웠던 어, 집합하고 비슷한데 조금 달라요. 집합, 어쨌든 어떤 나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열. 데이터들의 나열이다. 그래서 이제 배열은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 대괄호를 열고 닫고 그 안에다가 요소를 집어넣습니다. 이 요소의 값은 사실 어, 여러 가지 데이터 도, 종류들, 종류들 중에서 아무거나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배열을 이제 밑에 예시를 한번 보게 되시면은 어, 여기 배열이 있죠. 여기 대괄호 열고 대괄호 닫고 그 안에 데이터들이 들어있어요. 네, 잘 보게 되면은 문자열도 들어갈 수 있고요. 숫자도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또 다른 숫자, 실수형 숫자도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아무것도 없다라는 의미도 심지어 들어갈 수 있어요. 네, nil 값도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false라는 어, 아까 참 거짓을 구분하는 이제 데이터 종류였죠. 그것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배열이 배열 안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이제 집어 넣을 수가 있고요. 이제 얘네들을 이제 어, 나중에 배우겠지만 변수라는 것에다가 저장을 하고서 이제 이거 하나하나를 불러내야 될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내가 예를 들어서 피플이라는 변수 안에 저장돼 있는 세 번째 요소를 가져오고 싶어. 그럼 삼 점 일사잖아요. 인간의 언어로 생각하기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여기다가 피플이라고 쓰고 대괄호 꺽쇠를 열고 숫자를 쓰시면 됩니다. 몇 번째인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첫 번째 요소는 영 번째 요소라고 컴퓨터는 인식을 해요. 컴퓨터는 모든 숫자를 일부터 세지 않고 영부터 셉니다. 그래서 이제 배열에서 여기 첫 번째 여기 들어가는 걸 영 번째 요소, 첫 번째 요소, 두 번째 요소, 세 번째 요소, 네 번째 요소 이렇게 세요. 그래서 이제 영 번째 요소를 꺼내고 싶으면은 피플 하고 꺽쇠하고 영 쓰고 꺽쇠 닫고 하면은 영 번째 요소가 이렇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여기 다섯 개밖에 없는데 이 중에서 만약에 내가 실수로 열 번째 요소를 꺼내주세요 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럼 컴퓨터 입장에서는 열 번째 요소가 없잖아요. 그럼 뭐라고 하냐면 nil 값을 이제 내보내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 안에 아무것도 없어 라고 외치는 거죠. 컴퓨터 입장에서는. 네. 그래서 열 번째 요소를 달라고 하면 nil 값을 내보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 여기 상자를 왜 넣어놨냐면 그래서 이제 배열은 어떻게 보면 상자 안에다가 이제 순서대로 이제 다양한 이제 데이터 종류를 집어넣는 것과 같다라고 이제 비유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hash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Hash는 키를 값에 매핑할 수 있는 자료 구조라고 써 있는데 어, 아까는 이제 숫자로 얘들이 얘네들 구별을 했잖아요. 우리들 얘네들 불러올 때 숫자로 이제 어떤 값인지 불러왔다면 hash는 이제 키 값으로 어떤 값을 불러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랑 달라진 점이 여기 밑에 보시면은 colors하고 여기다 숫자를 쓰는 게 아니라 문자를 쓰면은 그 문자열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는 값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위에 hash는 이제 어떻게 쓰느냐 보면은 중괄호를 이용해요. 중괄호를 열고 닫은 다음에 안에 키를 쓰고 화살표를 쓴 다음에 요소를 쓰게 되면, 쓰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키 값으로 이제 문자열로 red라고 썼고, 그리고 red에 대응되는 데이터 값으로 이제 이런 문자열을 집어넣어 놨네요. 그리고 이제 green이라는 문자열에 대응되는 걸로 이제 이런 문자열을 집어넣어 놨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첫 번째에 있는 이 값을 불러오고 싶다, 에프에프 영영영영을 불러오고 싶다 라고 하면은 colors라고 쓰고 그 다음에 문자열 red를 집어넣게 되면은 이 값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green을 갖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 green을 쓰면은 green 값이 튀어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이제 아까는 숫자로 불러왔지만 이번엔 문자로 불러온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요 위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쓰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밑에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방식이 조금 더 간편해 보이긴 하는데 좀 어, 깜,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될 게 여기 따옴표가 여기 위에는 있지만 이 밑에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따옴표가 없고 땡땡만 쓰면은 이렇게 쓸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저는 밑에 방식을 더 추천을 드리는데 음, 쓰고 싶은 거 쓰세요. 네. 그럼 이제 이상으로 이제 다양한 데이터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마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